전도 물거품으로
옵니다.
배운 대로 써먹기.
왕국을 위협하는 자들에게 모두 집중 공격하는 겁니다.
잠시만요, 쌤. 리로드.
왕국을 위협하는 자들 사격 개시! 심판의 창!
잠시만요, 쌤. 리로드.
왕국을 위협하는 자들에게 심판의 창!
진짜 실력을 발휘해볼까?
배운 대로 써먹기.
무협다가
배운.
왕국을 위협하는 자들에게 사격 개시! 심판의 창!
잠시만요, 쌤.
왕국을 위협하는 자들에게 사격 개시! 심판의 창! 왕국을 위협하는 자들에게 사격 개시! 심판의 창!
리로드. 배운 대로 써먹기.
왕국을 위협하는 자들에게 심판의 창!
잠시만요, 쌤. 리로드. 좀 멋졌나?
왕국을 위협하는 자들에게 모두 집중 심판의 겁니다.
배운 대로 써먹기.
왕국을 위협하는 자들에게 모두 집중 심판의 겁니다.
리로드. 좀 멋졌나? 잠시만요, 쌤. 리로드.
왕국을 위협하는 자들에게 사격 개시! 심판의 창!
잠시만요, 쌤.
배운 대로 써먹기.
왕국을 위협하는 자들에게 심판의 창.
여대생의 진짜 실력을 발휘해볼까? 잠시만요, 쌤. 리로! 좀 멋졌나? 배운 대로 써먹기.
왕국을 위협하는 자들에게 모두 지시를 형벌하는 겁니다.
심판의 리로! 좀 멋졌나?
왕국을 위협하는 자들에게 사격 개시! 심판의 창. 왕국을 위협하는 자들에게 심판의 창.
여대생의 진짜 실력을 발휘해볼까?
백성이 원하는 승리를 가져다주는 것. 그것이 왕의 역할이죠.
정말 죄송합니다만 다음부터는 주의를 확인하고 전투해 주십시오. 전투의 여파로 가져온 장비들과 물자가 많이 망가졌습니다. 외상은 크지 않습니다. 간단한 시술 정도.